안녕하세요, 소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영상이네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더욱더 성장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매년 초에는 JavaScript Rising Stars가 발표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JavaScript 생태계에서 작년 한 해 동안 가장 많은 GitHub 스타를 받은 프로젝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 프로젝트 부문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무려 십일만 이천사백 개의 스타를 받은 엔팔엔입니다. 바로 뒤에 나올 이 위인 shadcn 유아이와는 네 배가 넘는 차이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Rising Star를 시작한 이래로 단일 연도에 이처럼 많은 스타를 받은 프로젝트는 없었다고 합니다. shadcn 유아이는 작년에 일 위를 차지했었는데 그때 받은 스타 개수가 삼만 팔천 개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엔팔엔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엄청난 관심을 받은 프로젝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엔팔엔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별도의 코드 작성 없이 비주얼 에디터를 통해 자동화된 workflow를 만들 수 있는 오픈소스 플랫폼입니다. 단순히 workflow를 통해 여러 가지 작업들을 자동으로 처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AI 모델과 데이터를 통합하여 AI 에이전트를 구축할 수도 있습니다. 작년에 가장 화두였던 주제가 바로 AI 에이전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엔팔엔이 더욱 더 주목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작년에 저도 엔팔엔을 조금 사용해 봤는데 사용하기 굉장히 쉽고 강력한 기능들이 내장되어 있어서 이걸 잘만 사용하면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올해는 엔팔엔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사용해보고 여러 가지 작업들을 자동화시켜 봐야겠습니다. 이 위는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일 위를 차지했던 shadcn 유아이입니다. 한 단계 내려오긴 했지만 작년에도 무려 이만 육천삼백 개의 스타를 받았습니다. shadcn 유아이의 처음 시작은 headless UI 라이브러리인 Radix UI Primitives에 Tailwind 씨에스에스로 스타일을 입힌 component 라이브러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단순히 component 라이브러리가 아니라 디자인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종합적인 toolkit으로 발전했습니다. 작년에는 registry directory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이 기능은 shadcn 유아이를 사용해서 자신이 직접 만든 component 모음집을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등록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점점 유지보수가 더뎌지고 있는 Radix 유아이와의 의존성을 줄이기 위해 작년부터는 Base 유아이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에는 shadcn 유아이에 또 어떤 변화가 생길지 기대가 됩니다. 삼 위는 이만 육천이백 개의 스타를 받은 React Bits입니다. 조금 아쉽게도 이 위인 shadcn 유아이와는 스타 백 개 정도의 차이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React Bits는 애니메이션이 적용된 다양한 React component 모음집입니다. interactive한 요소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웹사이트에 적용했을 때 굉장히 역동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React Bits는 shadcn 유아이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설계되어 있고 shadcn registry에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shadcn 씨엘아이를 사용하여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만약 React 기반의 프로젝트에서 역동적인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고 싶다면 React Bits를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뷰 제이에스를 위한 버전인 Vue Bits도 있습니다.
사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이만 오천백 개의 스타를 받은 엑스칼리드로우입니다. 엑스칼리드로우는 이천이십사 년에 전체 이 위를 했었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 위를 하며 탑파이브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엑스칼리드로우는 손글씨 느낌을 재현해주는 가상의 칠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한 다이어그램을 그리거나 아이디어 스케치, UI wireframe 등을 그리는데 사용할 수 있으며 데스크탑뿐만 아니라 태블릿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엑스칼리드로우는 기본적으로 가입하지 않고 로컬에 파일을 저장하는 형태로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처럼 로컬 환경을 먼저 고려하는 것을 local first라고 부르며 엑스칼리드로우는 대표적인 local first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다이어그램을 클라우드에 저장 및 관리할 수 있는 엑스칼리드로우 플러스라는 유료 구독 플랜을 별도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엑스칼리드로우의 협업 생산성 퍼포먼스를 중심으로 한 안정적인 고도화가 이루어졌는데요. 올해에는 또 어떤 업데이트가 있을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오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만 구천구백 개의 스타를 받은 수파베이스입니다. 수파베이스는 이천이십삼 년 전체 육 위, 이천이십사 년 전체 팔 위를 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 위를 차지하며 꾸준히 탑텐 안에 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작년에는 vibe coding 붐으로 인해 수파베이스가 조금 더 많은 관심을 받은 것 같습니다. 수파베이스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구글의 파이어베이스와 비슷한 제품입니다. 공식 GitHub 저장소에서는 스스로를 오픈소스 파이어베이스 대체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수파베이스는 파이어베이스처럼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필요한 데이터베이스, 인증, storage 등의 모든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파이어베이스와 구별되는 한 가지 가장 큰 차이점을 꼽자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인 포스트그리에스큐엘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기존에 파이어베이스를 사용하면서 파이어스토어 같은 NoSQL 데이터베이스의 불편함을 느꼈다면 수파베이스를 한번 사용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파베이스를 사용하면 그 안에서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일 인 개발자나 혼자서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편리하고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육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만 구천사백 개의 스타를 받은 온룩입니다. 온룩은 스스로를 디자이너를 위한 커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온룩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넥스트제이에스 플러스 테일윈드 씨에스에스 프로젝트를 시각적으로 편집할 수 있는 오픈소스 코드 에디터입니다. 온룩을 사용하면 피그마처럼 drag and drop으로 유아이를 구성하고 AI 채팅을 통해 디자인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코드 에디터와 연동되어 변경사항이 바로 반영되기 때문에 디자이너와 개발자 모두에게 편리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브라우저에서 바로 요소를 선택하고 우클릭하여 코드의 정확한 위치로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이 굉장히 유용해 보입니다. 아직은 넥스트제이에스와 테일윈드 씨에스에스만 지원하지만 앞으로 더 많은 프레임워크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디자인과 개발 사이의 경계를 허물고자 하는 온룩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칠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만 구천 개의 스타를 받은 BetterAuth입니다. BetterAuth는 TypeScript를 위한 가장 포괄적인 인증 및 인가 라이브러리입니다. BetterAuth는 프레임워크에 구애받지 않으며 OAuth, 이메일 비밀번호 인증, 이 단계 인증, multi-tenant 등 다양한 인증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plugin ecosystem을 통해 추가 기능들을 쉽게 확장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기존의 다른 오픈소스 인증 라이브러리들이 기본 인증 이상의 기능을 구현하려면 많은 추가 코드가 필요했던 반면 BetterAuth는 처음부터 다양한 기능들을 고려하여 설계되었기 때문에 훨씬 적은 코드로 복잡한 인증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만약 프로젝트에 인증 시스템이 필요하다면 BetterAuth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팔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만 팔천구백 개의 스타를 받은 Dyad입니다. Dyad는 로컬에서 실행되는 무료 오픈소스 AI 앱 builder입니다. 공식 GitHub 저장소에서는 Bolt, Lovable 브이제로의 대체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Dyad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든 것이 로컬에서 실행된다는 점입니다. 빠르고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며 vendor lock-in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AI API 키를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특정 서비스에 종속되지 않습니다. macOS와 윈도우 모두에서 사용 가능하며 가입 없이 바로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I 기반 앱 builder를 사용하면서도 데이터 프라이버시와 완전한 통제권을 유지하고 싶다면 Dyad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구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만 칠천삼백 개의 스타를 받은 Upine입니다. Upine은 이천이십사 년에 전체 삼 위를 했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구 위를 차지하며 탑텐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Upine은 오픈소스 노션, Miro 대체제입니다. 노션은 우리가 익히 알듯이 메모를 저장하고 관리하기 위한 도구이고 Miro는 시각적으로 그림을 그리며 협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Upine은 이런 기능들을 모두 하나로 합쳐서 내 지식들을 한 곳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든 오픈소스 프로젝트입니다. Upine 역시 Excalidraw와 마찬가지로 local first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데이터를 로컬에 저장함으로써 외부 서버에 저장되지 않게 하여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프로 플랜을 구독하면 AI 기능을 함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지식을 한 곳에 모아서 관리하고 싶은 분들은 Upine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만 칠천백 개의 스타를 받은 Stagehand입니다. Stagehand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브라우저 자동화 프레임워크입니다. 기존의 Selenium이나 Playwright 같은 브라우저 자동화 도구들은 낮은 수준의 코드를 작성해야 했고 반면에 AI 에이전트들은 production 환경에서 예측 불가능했습니다. Stagehand는 이 두 가지의 장점을 결합하여 개발자가 자연어와 코드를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익숙하지 않은 페이지를 탐색할 때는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할지 알 때는 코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I 액션을 실행하기 전에 미리 보기를 제공하고 반복 가능한 액션을 쉽게 caching할 수 있어 시간과 토큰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브라우저 자동화 작업에 에이아이의 유연성과 코드의 정확성을 모두 필요로 한다면 Stagehand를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JavaScript 생태계에서 작년 한 해 동안 가장 많은 GitHub 스타를 받은 프로젝트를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각 세부 분야에서 주목해볼 만한 프로젝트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rontend framework 부문 일 위는 React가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육천오백 개의 스타를 받은 Ripple이 차지했습니다. Ripple은 TypeScript UI framework입니다. React, Solid, Svelte의 장점들을 결합하여 만들어졌으며 .ripple이라는 파일 확장자를 사용하는 독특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Ripple은 세밀한 반응성, 뛰어난 성능, 완전한 TypeScript 지원 등을 특징으로 합니다. 특히 track과 at 문법을 사용하는 독특한 반응성 시스템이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React, Solid, Svelte를 사용해본 개발자라면 Ripple의 문법이 굉장히 익숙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Ripple은 메타의 React 팀에서 일했던 개발자가 만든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기대가 됩니다. React ecosystem 부문 일에서 사 위는 각각 shadcn UI, React Beats, Excalidraw, Onlook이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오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구천칠백 개의 스타를 받은 Vercel 에이아이 에스디케이가 차지했습니다. Vercel 에이아이 에스디케이는 TypeScript를 위한 AI toolkit입니다. OpenAI, Anthropic, 구글 등 마흔 개 이상의 AI 모델 제공자를 통합된 인터페이스로 사용할 수 있으며 React, Next.js, Svelte, Vue, Angular 등 다양한 UI framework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이전트를 만들고 workflow를 구성하고 유아이와 통합하는 과정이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그리고 Vercel에서 만든 toolkit인 만큼 Next.js와의 통합이 매우 뛰어납니다. AI 기능을 웹 애플리케이션에 빠르게 추가하고 싶다면 Vercel 에이아이 에스디케이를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Vue ecosystem 부문 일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구천삼백 개의 스타를 받은 Slidev 차지했습니다. Slidev 개발자를 위한 프레젠테이션 슬라이드 도구입니다. Markdown으로 슬라이드를 작성할 수 있고 Vue component를 embedding할 수 있으며 코드 highlighting, 실시간 코딩 등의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합니다. Slidev 사용하면 파워포인트나 Keynote 없이도 개발자 친화적인 방식으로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Markdown으로 콘텐츠에 집중하면서도 필요할 때는 Vue의 강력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마를 npm 패키지로 공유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UnoCSS를 통해 styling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발표 모드, 그리기 기능, LaTeX 수식, mermaid 다이어그램, 녹화 기능 등 개발자가 필요로 하는 다양한 기능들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개발자분들은 발표 자료를 만들 때 Slidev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Slidev 직접 로컬에서 실행해야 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웹에서 바로 Markdown 기반의 슬라이드를 만들고 공유할 수 있는 도구를 원하신다면 제가 만든 MarkSlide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Backend full stack 부문 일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팔천구백 개의 스타를 받은 Payload입니다. Payload는 일반적으로 Payload 씨엠에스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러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Payload는 씨엠에스를 만들기 위한 Next.js 기반의 full stack framework입니다. 기존 Next.js 프로젝트에 바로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별도의 backend나 관리자 화면을 따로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Payload를 사용하면 단순한 블로그부터 쇼핑몰, SaaS 같은 복잡한 서비스까지도 만들 수 있습니다. Payload는 작년 유월에 Figma에 인수가 되었고 앞으로 디자인과 코드 사이의 간극을 줄이기 위한 작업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작년에 Payload를 써보려다가 시간이 없어서 못 써봤는데요. 올해는 꼭 Payload를 한번 사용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Tooling 부문 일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만 팔백 개의 스타를 받은 Bun이 차지했습니다. Bun은 이천이십삼 년에 이만 구천삼백 개의 스타를 받으며 전체 순위 이 위를 기록했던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Bun은 JavaScript 및 TypeScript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굉장히 빠른 올인원 toolkit입니다. Bun은 처음부터 Node.js를 쉽게 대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래서 FS, Path, Buffer 등을 포함한 Node.js와 웹 에이피아이들을 모두 native 환경에서 구현했습니다. 작년에는 full stack 기능이 대폭 강화되면서 full stack JavaScript 개발을 위한 훌륭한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십이월에 Bun은 Claude를 만든 Anthropic에 인수되었습니다. 만약 빠른 성능이 중요한 분들이라면 Bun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Anthropic의 지원하에 Bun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기대가 됩니다. AI 부문 일에서 삼 위는 각각 n 팔 엔, Dyad, Stagehand가 차지했습니다. AI 부문은 일에서 삼 위가 모두 탑텐에 들었는데요. 그만큼 다른 부문에 비해 관심도 높고 경쟁이 치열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AI 부문 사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만 오천 개의 스타를 받은 Mastra가 차지했습니다. Mastra는 TypeScript로 AI 애플리케이션과 에이전트를 구축하기 위한 framework입니다. Gatsby를 만든 팀에서 개발한 Mastra는 AI 기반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기 위한 모든 기능들을 기본적으로 제공합니다. OpenAI, Anthropic, 구글 등 마흔 개 이상의 AI 모델 제공자를 통합할 수 있으며 에이전트를 만들고 workflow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human in the loop 기능을 통해 에이전트나 workflow를 일시 중단하고 사용자 입력을 기다린 후 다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 기록, RAG, 작업 메모리 등의 context 관리 기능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Next.js, React, Node.js 등 기존 stack에 쉽게 embed하거나 독립 서버로 배포 가능하며 MCP 서버 제작도 지원합니다. TypeScript로 AI 에이전트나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려는 분들은 Mastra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바일 부문 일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만 오천구백 개의 스타를 받은 Valdi가 차지했습니다. Valdi는 Snapchat에서 만든 cross platform UI framework입니다. TypeScript로 한번 작성하면 iOS, 안드로이드, macOS에서 모두 native 성능으로 동작하도록 컴파일됩니다. 이 분야에서 잘 알려진 framework로는 React Native, Flutter 등이 있습니다. Valdi는 스냅의 production 앱에서 팔 년 동안 사용되어 온 framework로 그 안정성이 입증되었습니다. WebView나 JavaScript Bridge를 사용하지 않고 TypeScript 코드를 직접 platform native view로 컴파일하기 때문에 진정한 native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동 view 재활용, 최적화된 레이아웃 엔진, 뛰어난 VS Code 디버깅 경험 등을 제공하며 기존 native 앱에 부분적으로 통합하거나 완전히 새로운 앱을 만드는 것 모두 가능합니다. 앞으로 cross platform 모바일 앱 개발에 관심이 있다면 Valdi도 한번 고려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태관리 부문 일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칠천사백 개의 스타를 받은 Zustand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 이어 Zustand가 삼 년 연속으로 상태 관리 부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당분간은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의 대표 자리를 계속 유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Zustand는 굉장히 간단한 코드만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React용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입니다. Zustand는 독일어로 상태라는 뜻을 갖고 있으며 그래서 발음도 정확히 하자면 슈스탄트가 됩니다. Zustand는 상태 관리의 기본만을 추구하며 Flux 아키텍처를 따르지만 훨씬 간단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단순함과 사용 편의성 덕분에 많은 React 개발자들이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로 Zustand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Zustand는 React뿐만 아니라 React Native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도 대부분의 프로젝트에서 상태 관리를 위해 Zustand를 사용하고 있는데 당분간은 다른 라이브러리로 바꾸지 않을 것 같습니다. 스타일링 부문 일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칠천육백 개의 스타를 받은 Tailwind 씨에스에스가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 이어 Tailwind 씨에스에스가 삼 년 연속으로 스타일링 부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Tailwind 씨에스에스도 당분간은 계속 스타일링 부문 일 위를 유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Tailwind 씨에스에스는 빠른 UI 개발을 도와주는 utility first CSS 프레임워크입니다. Tailwind 씨에스에스는 사전에 정의된 클래스 이름들을 활용하여 빠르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번에 전체 이 위를 차지한 shadcn 유아이에서도 사용하는 스타일링 라이브러리이며 현재 스타일링 라이브러리 트렌드 관점에서도 굉장히 압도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Tailwind 씨에스에스는 약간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사용했을 때 생산성이 올라간다는 점은 분명하기 때문에 짧은 기간 내에 빠르게 개발해야 할 때 사용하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Component 라이브러리 부문 일 위는 shadcn 유아이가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팔천칠백 개의 스타를 받은 TweakCN이 차지했습니다. TweakCN은 shadcn UI component를 시각적으로 customizing할 수 있는 비주얼 테마 에디터입니다. shadcn 유아이로 만든 웹사이트들이 비슷하게 보인다는 점에서 출발한 TweakCN은 색상, 폰트, 반경 등을 쉽게 customizing할 수 있게 해줍니다. AI 기반 테마 생성 기능도 제공하며 아름다운 preset 테마들도 함께 제공됩니다. 실시간 미리 보기를 보면서 테마를 조정할 수 있고 CSS 변수를 해당 색상으로 변경하는 코드를 바로 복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igma로 내보내기, 브이제로에서 열기 등의 기능도 지원합니다. shadcn 유아이를 사용하면서 자신만의 독특한 디자인을 만들고 싶다면 TweakCN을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Testing 부문 일, 이 위는 각각 Stagehand, Playwright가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삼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사천팔백 개의 스타를 받은 Midscene 점 제이에스가 차지했습니다. Midscene 점 제이에스는 비전 모델을 활용하여 모든 플랫폼의 UI 자동화를 구동하는 프레임워크입니다. 기존의 Cypress나 Puppeteer와 비슷하지만 AI 모델을 활용하여 자연어로 UI 요소를 찾고 조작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하나의 에이피아이로 Chromium, Firefox, WebKit 브라우저를 모두 테스트할 수 있으며 웹뿐만 아니라 모바일 플랫폼도 지원합니다. 비전 기반의 요소 인식을 통해 유아이가 변경되어도 테스트가 깨지지 않고 자연어로 테스트를 작성할 수 있어 유지보수가 훨씬 쉽습니다. AI 기반의 유연한 UI 테스트 자동화를 원한다면 Midscene 점 제이에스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데스크탑 부문 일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만 이천팔백 개의 스타를 받은 타우리입니다. 타우리는 웹 frontend 기술을 사용해서 데스크탑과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게 해주는 framework입니다. 타우리와 유사한 framework로는 GitHub에서 만든 오픈소스 framework인 Electron이 있습니다. 다만 타우리가 Electron과 다른 점은 React, Vue, Angular 같은 웹 frontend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타우리는 Rust로 backend를 구현하고 시스템의 native WebView를 활용하여 앱을 렌더링합니다. 이로 인해 별도의 브라우저 엔진을 bundling하지 않아 앱 크기가 매우 작아집니다. 만약 웹 기술을 사용해서 가벼운 데스크탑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싶다면 타우리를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적 사이트 부문 일 위는 Next.js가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팔천 개의 스타를 받은 Fumadocs가 차지했습니다. Fumadocs는 React를 위한 문서 웹사이트 framework입니다. 잘 알려진 유사한 프로젝트로는 정적 사이트 부문 사 위를 차지한 Docusaurus가 있습니다. Next.js를 공식적으로 지원하며 Vite 기반의 TanStack Start, Waku, React Router도 지원합니다. 아름다운 UI, MDX 지원, 검색 기능, dark mode, 코드 highlighting 등 문서 사이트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TypeScript로 작성되어 있어 타입 안전성도 보장됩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customizing도 쉽기 때문에 빠르게 문서 사이트를 만들고 싶다면 Fumadocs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GraphQL 부문 일 위는 작년 한 해 동안 만 이백 개의 스타를 받은 트웬티가 차지했습니다. 트웬티는 오픈소스 CRM 시스템입니다. 공식 GitHub 저장소에서는 스스로를 Salesforce의 현대적인 대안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트웬티는 기존의 비싼 CRM 시스템들이 데이터 종속성으로 가격을 올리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만들어졌습니다. Notion, Airtable, Linear 같은 현대적인 도구들에서 영감을 받아 훨씬 나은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필터, 정렬, 그룹화, Kanban view, table view 등으로 레이아웃을 customizing할 수 있고 객체와 필드를 자유롭게 customizing할 수 있으며 규칙 기반 권한 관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트리거와 액션으로 workflow를 자동화할 수 있으며 이메일, 캘린더, 파일 관리 등의 기능도 통합되어 있습니다. TypeScript, Nest.js, PostgreSQL, GraphQL, React 등으로 구축되어 있으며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자신의 환경에 맞게 확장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픈소스 CRM 시스템이 필요하다면 트웬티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JavaScript Rising Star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한 분들은 화면에 있는 공식 웹사이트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작년 한 해 동안 JavaScript 생태계에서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은 프로젝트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작년에는 특히 에이아이와 관련된 프로젝트들이 많은 관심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올해에는 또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등장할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JavaScript 생태계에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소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